야, 겜블로 지금 어마무시한 거 뽑으셨습니다. 자, 옵션이 육마법에 육 라흡에 삼십삼 피에 팔십삼 마나 이십구 번개 이십구 독저항력. 야, 이거를 심지어 겜블로 뽑으셨어요. 자, 근데 dueling 자체에도 원래 안 나올 뿐더러 옵션 구성의 수치가 이렇게 풀옵으로 잘 안 나오거든요. 게다가 저항력 보세요. 이십구 번개, 이십구 독저항력. 레지합이 거의 육십이에요. 거의 부츠가 지금 반지에 낑겨져 있다 느낌인데 피마나도 최상급이고요. 생명력이 사십이 max치인데 삼십삼이면 상급이고 마나는 구십이 max치인데 팔십삼이면 거의 엔드로 붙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게다가 듀얼 흡도 어설프게 뭐 오사, 뭐 오오 뭐 이런 거면 애매했을 건데 육육으로 깔끔해.
사랑한다.
이거는 겜블로 뽑았는 것 중에서는 거의 탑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오자리는 그냥 무난하게 보시면 되고 심사임당 그 이상도 보셔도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냥 쓰기도 무난하고 판매가도 높고, 이거는 이제 겜블로서 나온 것 중에서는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어제 요거 우리 시청자분이 저한테 문의를 주셨어요. 구매를 해도 되냐 안 되냐. 자, 제가 바로 구매를 하라 그랬습니다. 자, 옵션이 어, 능샤오핑, 어, 니아, 쪼맹아. 예, 무슨 얘기냐면은 야마니 스킬에 랩당 어뢰, 그리고 삼 전투지시에 일 배틀크라이, 배틀크라이가 뭐지? 그리고 일 에너지에 육십 피에 이건 자법, 그리고 이소켓. 자, 쉽게 얘기하면은 지금 현재 랩당 뚜껑에서 낼 수 있는 최대 피를 뽑는 게 바로 이거예요. 삼 오더스에 육십 피 이소켓. 구매를 해도 되냐 안 되냐 저한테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당장 구매를 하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얼마에 구매했는지는 저도 이건 알 수는 없습니다. 예, 그냥 구매를 하라 그랬으니까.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뭐 백만 원대 뭐 한 일, 아마 이백만 원? 일, 이백만 원? 뭐 그 사이에 거래가 됐는가 봐요. 근데 확실한 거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신 겁니다. 몇백만 원 한다 그랬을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바로 구매를 하라 그랬는 게 바로 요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ladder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ladder 일 등짜리. 제가 갖고 있는 게 이 등이에요. 자, 보여드리면은 원래 이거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이게 일 등이었어요. 야마니의 명중률 보너스 이 전투지시에 사십칠 피. 근데 이제 갈아치웠죠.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지금 스테네가도 대우받는 거예요. 스테네가도 대우받는 거기 때문에 극한의 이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쌉득템. 그리고 나중에 실물 오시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좀 간만에 좀 특이한 거 드셨습니다. 옵션이 일곱 줄짜리. 야, 이거 아직까지 문의 줘요. 형, 옵션이 일곱 줄인데 이거 버그템인가요? 아직까지 문의 줍니다. 근데 버그가 아니라 시야라는 옵션이 붙잖아요. 그럼 옵션이 원 플러스 원이에요. 명중률이 추가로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바로 요겁니다. 그리고 지금 명중률이 추가로 붙었는데 보통 이런 거는 이제 잡업으로 쳐요. 근데 잡업이 붙었는데도 지금 옵션이 주옥 같거든요. 자, 레지업을 보세요. 삼십칠, 삼십칠, 사십, 백십사예요.
레지가 일단은 백십이 넘어가면 대우 받거든요. 근데 명중률도 이 세팅을 어떤 세팅을 할지 모르겠지만은 세팅하는 데에 따라 가지고 좀 유업으로 쳐줄 수는 있어요. 물론 티어는 낮겠죠. 어, 보통 다른 옵션들이 뭐 중감이나 아니면 덱스 같은 거 오면 일 티어인데, 어, 명중률이 오면은 약간 구십팔만 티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뭐 가치는 거의 뭐 없다 보시면 됩니다. 약간 어, 우리 뭐 관병형 약간 꽈추 느낌인데 그냥 바닥이죠. 예, 뭐 거의 뭐 움, <laughs> 움, 약간 움푹 패였다. 예, 움푹 들어갔다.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좀 아쉬운, 예, 약간 그런 아쉬운 케이스인데 나머지 옵션이 지금 잘 받쳐줘가지고 이거 한 만 원 정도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 원대도 볼 수 있다는 거죠. 옵션이 풀업이 아닌데 지금 만 원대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움푹 들어갔는데도 예, 만 원대 정도 볼 수 있다. 그런 느낌이어서 지금 그냥 사용하시기도 무난하고 판매하셔도 어, 가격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야마니의 삼십 달려, 팔 마흡에 오 라흡, 십칠 독장력의 이 소켓. 아까운 케이스인데 만약에 달려가 패캐였잖아요? 그래서 요새 엠지 뚜껑이라고 하는 그런 삥밥에 지금 듀얼 리치가 있는 게 제일 비싸거든요. 듀얼 리치에 이십 패캐 이 소켓만 있어도 지금 십만 원에 거래가 돼요. 그러니까 매물이 없어서 구매를 못 하거든요. 근데 아쉽게 달려있는 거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판매가 되긴 됩니다. 버리시는 급은 아니에요. 단 패캐에 비해 가지고 가치는 낮겠죠. 왜냐면은 엠지라는 게 패캐를 기본 베이스로 해요. 그러니까 패캐가 못해요. 그래서 패캐가 없는 달려 세팅의 듀얼 흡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는데 가치는 좀 상대적으로 지금 낮습니다. 어, 보통 이게 패캐가 있으면 십만 원대인데 달려 없는 거는 아, 네 자리급도 보셔야 돼요. 잘하면은 뭐 오 자리급도 받을 수는 있긴 한데 네 자리급 정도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그 대용품으로. 예, 왜냐면은 어떤 특수한 아이템이 떡상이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 그거랑 비슷한 옵션 그런 것들도 덩달아서 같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한번 판매해보세요. 예, 버리거나 그런 급은 아니에요. 요거 지금 십삼만 원에 구매하시려고 한다는 거죠. 자, 십삼만 원에 가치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아마존 일 스킬에 삼십 달러 이십 패킷 구덱스에 십칠 올레지 이 소켓. 자, 요거는 이제 아마존 쌍패로서 활용하시려고 하는 거는 피케이로 하신다고 지금 말씀을 주셨어요. 근데 피케이의 활용은 충분히 가능하세요. 단 일 스킬이잖아요. 일 스킬은 다시 팔라 그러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예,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거를 그냥 지금 매물이 워낙에 없어가지고 그냥 없는, 없는데 그냥 구매를 해가지고 써야 된다 그러는 거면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 스킬 쌍패도 아마존 거 그냥 무업 있는 거, 뭐 무업은 좀 뭐 가치는 좀 낮지만은 만 원대까지도 매물이 나오거든요. 조금만 있으면. 근데 이번 기수가 아이템이 지금 매물이 잘 안 나오고 있긴 한데 원래 아마존 이 스킬의 쌍패 그냥 무업 이런 게 지금 만 원대까지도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런 거 좀 기다렸다가 구매하셔도 되고, 만약에 지금 이게 이 스킬이었다 그럼 이 정도 구매하려고 그러면 사실 몇십만 원 줘야 되긴 하죠. 하지만 일 스킬이라는 페널티가 있기 때문에 십, 십만 원대는 구매하시면 안 돼요. 만 원대 구매하시면 적정가예요. 만 원대 가성비로. 만 원대도 뭐 심사임당 이런 건 또 좀 애매하고, 오자리 초중반 사이, 예, 오자리 초중반 사이로 구매하면은 그냥 쓰다가 나중에 바꾸기 용도로는 괜찮은데, 지금 이거 십삼만 원에 산다? 백 퍼센트 후회해요. 다시 무조건 살 거예요. 그럴 거면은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라면은 어, 조금 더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예. 약간 지금 퀄리티가 좀 다른 걸 갖고 오셨는데 사람들이 제일 헷갈려 하더라고요. 덱스 붙었는 게 소서리스한테는 유업이냐. 자, 그냥 아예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유업이면서 안 쳐주는 겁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티어로 따지면 낮은 거예요. 그럼 값어치로 따지면은 만약에 히-, 어, 민첩성이 아니라 힘이었어, 힘이었다 그러면은 훨씬 값어치를 높게 쳐준다는 거죠. 자, 옵션이 소서 이에 이십 회 십팔 민첩성에 십칠 마나, 오 마나 재생에 십삼 올레지예요. 근데 민첩성이랑 올레지 수치는 나쁘진 않은데, 민첩성은 우리가 블럭률 세팅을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방패를 안 끼는 소서리스 대부분 세팅 특성상 잘 안 쳐주죠. 특수하게 나는 피케이를 한다, 세팅용으로 쓴다, 그럴 때가 아니면은 심지어 무업으로 치시는 분들도 계세요. 물론 무업은 아니지만 그만큼 힘에 비해 가지고 가치는 떨어져요. 그래서 일반 올레지만 있는 것보다는 비싸요, 당연히. 하지만은 값어치는 많이 못 받는다. 만약에 올레지만 십삼이 있었다, 지금 요게 요런 게 십삼 올레지 정도 있는 게 한 이만 원 선에서 거래가 돼요, ladder 기준으로. 근데 십팔 덱스가 있으면은 많이 올라갈 것 같잖아요. 안 그래요. 오자리 중반 안 넘어요. 그래서 오자리 초중반인데 오자리 초중반 그대로 <laughs> 값어치를 한다, 약간 요런 느낌이고. 자, 요거는 어, 레지 부츠네요. 라웨 부츠라고 하는 거. 이제 라웨 세팅용으로 쓰는 건데, 라이프 회복이 은근히 치료 뚜껑이 나와가지고 그 쓰임새가 상당히 높아졌어요. 옵션이 삼십 달러 사 라이프 회복에 삼십사 연계 사십 연계에 삼십육 화염. 자, 레지 합도 준수하고 라이프 회복도 준수해요. 근데 잡업이 한 줄 붙었죠. 그래서 잡업 뺀 어, 그런 구성으로 봤을 때는 약간 가성비적으로 쓰는 건데, 요런 게 지금 한 만 원 내외?
미화.
자, 요것도 득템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꺼블 뼈대인데, 꺼블 뼈대는 우리가 드루이드는 딱 고정입니다. 화염드루. 옛날에는 이제 엘리드루라고 해가지고 엘리드루 거만 득템이 있었는데, 화염드루가 이제 파기참이 생김으로 인해가지고 굉장히 세졌어요. 옛날에 비해가지고요. 물론 아직까지는 뭐 예능이라고는 하지만은 그 사냥 속도도 굉장히 좀 빨라졌기 때문에 일 인방에서는 나쁘게도 합니다. 요거는 기본 득템 기준이 삼 화산에 삼 아마겟돈, 요 두 개는 기본으로 삼, 삼이 와야 돼요. 그래야지 거래가 되는데 은근히 거래가는 있어요.
매물이 없을 때는 만원대, 시즌 초반이겠죠? 그 시즌 중반기 좀 넘어가면은 그래도 한 네 자리 중후반은 받고, 여기서 추가로 유업이 붙는다. 그냥 태양의 덩크는 유업은 아니에요. 추가로 뭐 소환 쪽이나 아니면은 뭐 아머 달린 거, 사이클론 아머 같은 거, 그런 거 달린 거 삼삼삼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뼈대만 십만 원대 넘어가요. 그래서 뼈대도 십만 원대가 넘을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화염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엘리드루도 마찬가지고요. 엘리드루는 회오리 바람의 허리케인, 그리고 삼 유업이 또 한 개 비슷하게 붙으면 됩니다. 그렇게 붙으면 십만 원대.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 네 자리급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시원합니다. 자, 요거는 삼십 달러에 삼십삼 냉기 팔 번개에 삼십칠 화염의 빈감. 아, 빈감 부츠 인기 많은데 번개가 박살났네요. 이런 거 거래가 될까 안 될까요? 됩니다. 근데 가치는 낮아요. 한 말로니스트는. 그리고 이거는 강령이의 이십 달러에서 탈락. 그리고 이거는 육마법의 사라흡에 칠마력에 오십팔만에 십오 레지 삼십 독장력. 풀업인데 마력이 잡아버렸어요. 이게 스탯으로 올 수가 있는데, 이게 스탯으로 왔으면 오 자리 한 중반도 볼 수가 있는데, 아쉽게 가성비로 한 네 자리, 이건 한 중후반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블러드링이네요. 사백댐에 육마흡에 이라흡에 삼임에 십팔 피에 삼십 번개 이십구 화염. 구성이랑 수치는 나쁘지 않아요. 네, 거의 최상급이에요. 하지만 마흡이 육이 붙으면 요거 레벨이 구십육이 되죠.
사랑한다.
그래서 아쉽게도 수치랑 구성은 좋은데 가치가 좀 낮은 케이스예요. 잘 받으면은 만 원 내면 돼. 한 기본적으로 한 네 자리. 현재 오십 자룬에 오퍼 왔다는 지금 아이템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오십 자룬의 가치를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라뎀참이라고 하는 건데 번개 피해가 있는 부적을 얘기를 합니다. 번개 피해는 일반적으로 물리 캐릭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마법 캐릭에는 적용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법은 기술 피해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번개 피해가 들어가는 거는 물리에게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지금 삼 달려에 칠십일 번개인데 단일 으뜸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는 달려여가지고 가치도 상당히 높아요. 보통 두 가지를 높게 평가하는데 이십 피해 칠십일 번개 또는 삼 달려에 칠십일 번개, 그 두 가지 중에 한 개가 바로 이겁니다. 레더에 지금 엔드 매물 나왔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bow인데 앰플이 기본적으로 있고 삼십 공속에 삼백팔십 피해, 풀수업에 이십 맥, 민댐에 이소켓. 와, 근데 대박인 게 다이아몬드 bow예요. 다이아몬드 bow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민댐마로 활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민댐마 분들이 이런 거 보면 환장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기본 베이스가 삼백 증댐의 이소켓이에요. 근데 공속 뺀 으뜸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공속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풀로 들어갔다. 게다가 민댐까지 추가로 붙어 있으니까 이거는 민댐마 중에서 뭐 민댐마 분들이 환장을 하는데 거기다가 또 환장을 합니다. 두 번 환장을 하는 거죠. 민댐이 안 그래도 좋은데 민댐이 또 올라간다. 와, 이거는 역대급입니다. 제가 보통 킹스옵 아니면은 엠프랄은 좋은 얘기를 좋다고 얘기 안 하거든요. 와, 근데 이거는 킹스옵이 아닌데도 좋아요. 와, 이거는 살만합니다. 뭐 얼마인지 올라온지는 모르겠지만은 진짜 대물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와, 이건 대물급. 어, 물병인데요? 강령이에 삼십 달, 삼십 막기, 삼십 막기, 이십 막기, 쌍패가 붙었고, 삼맹도각산에 이 뼈의 벽. 아니, 이십 올레가 붙었어요? 이십 올레 빈감이 붙었다고요? 잠깐만. 와, 아니, 처음 보는데? 아니, 이건 호구가 아닌데? 아니, 뭐야, 이 정도면은, 아니, 굉장한데요? 보통 제가 레어는 크게 가치를 많이 안 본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설명드릴게요. 매직과 레어는 다릅니다. 자, 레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극스킬을 못 내요. 그게 뭐냐면은 매직에서는 독갑에 삼 스킬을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극딜을 이제 많이 낼 수 있는 매직을 찾거든요. 그 가격이 레어보다는 월등히 비싸요. 심지어 두 배, 세 배, 다섯 배까지도 비싸거든요. 근데 레어에서 지금 이십 올레지에 빈감이 붙었다는 거는 그거를 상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뛰어넘을 수 있는 겁니다. 오히려 어설픈 극딜? 어, 저는 그거보다 이게 더 낫다고 봐요. 예, 게다가 레어의 특징이 있죠. 엘리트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잖아요. 물론 지금 미디언 스컬 블럭률은 좀 낮은 거예요. 하지만 올레지 이십에 빈감이 붙었는 유업이 이렇게 붙었는 거는 어, 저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레어는 제가 웬만하면은 십만 원대 안 보는데 이거는 육짜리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이거는 형이 이거는 뭐 몇십만 원 샀어도 어, 몇십만 원 살만한데? 예, 소리가 나올 만한 겁니다. 형 이건 호구 아니에요. 이거 호구는 아니고 어, 랄로 막을 뻔했다. M 랄 말 이스트 오음 뭐야?